안녕하세요. 터키에 있는 유라입니다. 오늘은요, 안탈리아 아쿠아리움에 왔어요. 건물이 커서 다른 것도 많은데 이번 영상은 아쿠아리움만 찍었습니다. 이제 안으로 가볼까요? Go go! 여기가 입구예요. 근데 현실은 온라인 티켓을 구매해서 한 십 분 정도 밖에서 기다렸답니다. 아무튼 이제 들어갑니다. 와우, 여기 조명이 진짜 예쁘네요. 아, 그리고 여기 아쿠아리움은 한국과 달리 바다에 따라서 수족관이 나뉘어지더라고요. 제 생각에 한국은 상류층이랑 하류층 이렇게 나뉘는 것 같던데 육 년 만에 온 아쿠아리움이라 더 스페셜했어요. 와. 짜잔! 여기는 가오리 먹이주기 체험장이랍니다. 여기서 새우를 주는데 아주 작은 새우 다섯 개를 주거든요. 그리고 이게 오 달러였는데 한국으로 따지면은 육천 원 정도? 였어요. 이 가오리들이 이렇게 점프 점프를 하면서 밥을 먹으려고 하더라고요. 입이 이렇게 쪼망만하고 너무 귀여워서 밥 주는 게 엄청 재밌었어요. 새우가 비싸지만 않으면 조금 더 할 수 있었을 텐데. 그리고 먹이 주면서 가오리들 만져봤는데 엄청 미끌미끌하고 물컹물컹하더라고요.
유준이도 줘봤어?
귀여운 사진. 배가 꺼져서 바로 앞에 있는 맥도날드에 가서 점심을 좀 사 먹었어요. 오랜만에 먹는 추러스. 다음에 간 곳은 바로 유럽에서 제일 긴 해저 터널이에요. 예! 근데 이거 생각보다 크진 않았어요.
야, 너네 여기 빨리 서봐.